이런저런 일들로 정신없었던 지난 유월 이십사일 창세기전 회색의 잔영의 첫 티저가 공개됐습니다. 이천십육 년 개발 발표 이후 사 년 만에 갑작스런 티저 공개라 꽤 놀랐어요.
우린 잃어버린 왕국의 후예.
아, 사실 저는 이 소식을 접하고 이 게임에 대해서 기대를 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취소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공존할 정도로 복잡한 심경입니다.
우리가 펜드래곤을 위해 싸우고 있다는 걸 모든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싶어요.
창세기전은 저에게 가장 특별한 게임 중에 하나예요. 첫사랑이나 다름없죠. 창세기전 투, 서풍의 광시곡, 템페스트를 비롯해서 창세기전 쓰리 파트 원, 투는 아직까지 제 책장 한편을 차지하고 있고, 살면서 처음 경험한 게임 리콜 사태를 일으킨 마그나 카르타도 나오자마자 바로 샀을 정도였으니까요. 그런데도 한껏 기뻐하며 기대할 수 없는 이유는 그동안 창세기전 아이피가 몇 번의 부관 참시를 당했기 때문입니다.
제가
이천십육 년에 나왔던 창세기전 사가 그랬고 이 년 후에 모바일로 나온 안타리아의 전쟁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복수의 여신이란 별명은 잊지도 않았을 거예요.
이제는 창세기전에 관련된 뭐가 나온다고 하면 귀부터 막아버리고 싶은 마음이 가장 먼저 드는 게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사람 마음이라는 게 간사한 것이라 티저 영상을 정말 관심 있게 봤는데요. 에, 걱정이 옅어지기는커녕 더 커져버렸습니다.
전 저 왕국의 수장이에요. 제가 몸을 사리면 누가 그들을 따르겠어요?
창세기전 투의 메인 테마와 언리얼 포 엔진으로 구현된 때깔 좋은 그래픽, 충분히 좋아 보이는 타격감, 그리고 화려한 스킬, 특히 창세기전의 상징과 같은 천지파열무의 이펙트는 가슴 한켠을 뜨겁게 만들기에 충분했지만 top view 시점으로 이동하다가 전투에 들어가서 타격 시에만 확대되는 것 같이 보이는 영상 속 플레이 데모를 보면서 흔해 빠진 모바일 게임처럼 나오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게 한 것이죠.
누가 그들을 따르겠어요?
물론 모바일 게임처럼 가차가 있진 않겠지만 그냥 추억에 기댄 장사에 가까웠던 포나 안타리아의 전쟁이 떠올라서 염려가 커졌어요. 양산형 시스템을 그대로 옮겨오는 건 아닌가 싶어서 말이죠.
그들이 실버에로우로 다시 뭉치는 게 두려워.
뭐 아직 확실한 것은 아무것도 없고 공개된 것이라고는 티저 영상 하나가 전부이기 때문에 함부로 예단하면 안 되겠죠.
나는 보다 원대한 계획을
그냥 게임이 발매되면 누구에게나 인정받는 좋은 게임이고 지금 제가 얘기하는 모든 것은 그저 오래된 팬의 쓸데없었던 오지랖 정도로 기억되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무엇입니까?
게임은 이천이십이 년 닌텐도 스위치로 발매 예정입니다. 게다가 이 창세기전 투 리메이크를 시작으로 쓰리의 리메이크도 파트 원, 투를 합쳐서 합본으로 제작하기로 예정되어 있고요. 회색의 잔영이 제대로 된 멋진 게임으로 나와야 판매량이 어느 정도 있고 그래야 쓰리 리메이크 취소도 안 될 테고 외전작들의 리메이크도 콘솔로 만나볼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기는 만큼 제발 잘 나오기를 염원하고 있습니다. 게임이 싼티나거나 단지 추억팔이용의 리메이크가 아니라 국산 게임의 저력을 보여주는 게임으로 나오길 염원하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죠. 아, 제가 실제로 첫사랑을 다시 만나보고 했던 후회나 실망의 감정이 십 년이 훨씬 지난 지금도 기억이 나는데 과연 이번에는 다른 경험을 하게 될까요?